안녕하세요, 조승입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입니다. 지금 진짜 오랜만에 저희 와이프랑 아기가 나가 있어가지고 와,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주위를 둘러보면은 제게 하나도 없어요. 진짜 하나도 없어요. 요 컴퓨터 여기 하나, 여기 카메라 넣는 그 장, 장 같은 거 하나, 그게 답니다. 이 방을 내가 유튜브를 하려고 이렇게 필사적으로 방어를 하고 그게 다 없어졌어요. 그냥 다 밀려났습니다. 뭐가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다가 진짜 끝까지 밀려났습니다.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은 내 방을 이렇게 다 침식했잖아요. 개도 여기 있어. 개도 여기 살아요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올라와봐. 얘도 여기 있다니까. 지네 집 놔두고. 그래도 제 마음속에는 항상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 해야지 해야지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오랜만에 저 혼자 이렇게 집에 있는 이 소중한 시간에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아, 정말 오랜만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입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오늘 할 거는 얘, 얘가 이거 핸드폰도 봐. 이거 다 딸, 딸내미라니까. 이게 내가 없어요. 딸내미. 이뻐. 아, 이뻐 죽겠어. 이뻐 죽겠어. 이뻐 죽겠어. 어쨌든 자, 이게 핸드폰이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입니다. 언제 샀냐면은 이 핸드폰이 언제 샀니? 이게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에 나왔던 핸드폰인데 한국에서는 한 십일월에 제가 샀을 거예요. 그래서 이천십오 년 육, 칠, 팔, 구, 십, 육 년이 됐습니다. 육 년. 나이가 먹으니까 이렇게 핸드폰을 자꾸 바꾸고 싶고 그러지가 않아요. 사실 이 핸드폰도 일 년 더 쓰고 싶은데 아이폰 십이가 나온다니까 이제 그걸로 바꾸기 전에 짜잔 짜잔 iOS 십사가 나왔답니다. iOS 십사. 뭔가 많이 바뀌었나 봐요. 근데 이 많이 바뀐 소프트웨어, 그죠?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바뀌면은 좋은 핸드폰에는 이렇게 따다닥 적용이 따다닥 되겠지만 이렇게 오래된 핸드폰에서는 과연 어떻게 반응을 할까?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참고를 하시라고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사실 뭐 할 것도 없고 <laughs> 뭐 육아 콘텐츠를 해야 되는 거. 자, 간단하죠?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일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, 다운로드 및 설치, 비밀번호. 동의를 안 하면은 설치를 안 하겠지? 동의. 금방 되네요. 한 십이 분 걸립니다. 그러면은 십이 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업데이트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시각은 네 시 삼십팔 분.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완료. 계속 새롭게 바뀐 iOS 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지. 아이폰 분석 애플과 공유 안 하겠습니다. 느려져. 시작하기. 아, 이렇게 됐습니다. 일단은 궁금한 게 카톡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이 살아있을까? 네, 카톡이 켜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. 이게 옛날 폰이라서, 그죠? 육 년 된 폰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아, 지금 이렇게, 어, 있습니다. 지워지면 안 되는 그런 카톡들이 있잖아요. 어, 네, 어디에서 만나기로 했던 뭐 이런 얘기들, 그리고 지워지면 안 되는 이런 얘기들들이 다 살아 있습니다. 오케이, good. 일단은 어, 제가 사용을 했었던 이런 앱들도 전부 다 켜 있고요. 보통 연어, 여는 시간은 따, 따, 따. 아, 네, 뭐 이 정도 걸립니다. 네. 카메라. 어, 카메라는 뭐 바로바로 이렇게 작동을 하는 것 같네요. 그런데 지금, 아, 요거, 요거, 요거 있죠. 요 시꺼먼 거, 요거 뭔가 이 시꺼먼 놈, 요거. 얘가 한 일주일 전에는 요 시꺼먼 놈이 여기 왼쪽에 가 있었어요. 이게 렌즈를 이렇게 닦는다고 해서 얘가 없어지질 않습니다. 제가 핸드폰을 오래 사용을 하면서 요런 경험을 한 세 번 정도 있었는데, 옛날에 그 삼성 폴더폰, 애니콜, 그리고 이거 아이폰 사에서도 한번 이런 경험이 있었고, 지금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 요 놈도 지금 요러고 있습니다. 요거 뭐 찍을 수가 있나? 강아지 찍어볼까? 방금 이렇게 옆에서 뭐 발바닥을 핥고 있는 강아지를 찍었는데, 이거 보세요. 이거 요 시꺼먼 놈이 이렇게 생깁니다. 이거는 아무래도 내가 봤을 때는 애플에서 장난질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. 새 거 사라고 장난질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왜 생기냐고. 가만히 있는데 얘가 왜 생기냐고. 이거는 아무래도 자, 너의 카메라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조작을 조금 했으니까 새 거를 하나 사라, 뭐 이런 얘기 같아요. 자, 비디오를 찍을 때도 이렇게 시꺼먼 놈이 이렇게 생겨. 이제 비디오도 못 찍는 거예요. 영상도 못 찍는다는 얘기지. 찍으면 이거 시꺼먼 놈이 자꾸 같이 나오니까 이게 이제 새 거를 살 때가 왔네요. 없던 게 생겼습니다. 없던 거. 이거 번역. 이거 뭐야? 번역 시작하기, 대화 모드, 오프라인 번역 모드, 뭐 이런 번역이 생겼습니다. 뭐 해볼까? 번역을? 너 지금 내가 말하는 거를 다 번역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? 뭐 이게 어디 나라 말이야?
¿Qué vas a hacer ir a Tábano?
아, 막 이게 이상하게 되는구나.
Casita linda, puedes comprar oro en el Ramada.
영어. 다시 영어를 스페인어로 번역을 했습니다. 얘를 눌러서 한국어를 어, 받아야 되네. 자동 감지를 내가 켜놨는데도 내 말을 영어로 알아들은 거야? 왜, 왜 그런 거야? 한국어를 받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어요. 네, 그리고 지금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구십구 퍼센트에서 제가 업데이트를 시작을 했는데 업데이트하고 나니까 배터리가 광탈 오십구 퍼센트 남았습니다. 네, 오래된 핸드폰이 요런다, 요런 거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얘는 뭐 다운은 다운로드 받으라고 이렇게 놔두고, 자, 또, 아, 이거 로톡, 변호사, 변호사 십오 분 만에 진단, 뭐 이런 거 켜지지가 않네요. 어, 네, 켜졌습니다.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죠? 또 뭘 볼까? 자, Unsplash, 요것도 앱이 괜찮아요. 여기 들어가면은, 자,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사진들이 나오는데, 이런 것들은 그냥 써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작권은 걱정 없이 네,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사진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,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달라진 것 같진 않네요. 자, 야놀자.
나는 누구랑 놀까? 나는 놀 사람이 없다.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앱이죠. 네, 그냥 뭐 앱 같은 거는 똑같아요. 이렇게 원래 그 앱을 만든 회사들이 업데이트를 하지 않는 한 뭐 비슷하겠죠. 자, 뭐가 또 달라졌나? 뭐가 달라진 게 없네. 자, 이렇게 올려보면 또 달라진 게 없는데, 그러면 위젯 같은 거를 편집을 한번 해보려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나? 홈 화면 편집 요거를 들어가서 홈 화면 편집 뭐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 플러스가 생겼습니다. 요, 너 뭐야? 시계, 위젯 추가, 시계. 오, 요런 거야? 아, 요런 식으로 이제 위젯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나 봐요. 어, 시계 하나 넣고 또 뭘 넣을까? 사진 안 넣어도 돼. 오늘 이벤트. 자, 캘린더. 어, 캘린더 하나 넣을까? 어, 요런 식으로 이제 하나만 더 넣어 보겠습니다. 뭐 넣을 게 없어요, 사실. 뭐 인스타그램이나 하나 넣어볼까? 인스타그램 위젯 추가. 자, 어, 이거 뭐야? 다 같이 추가가 됐네. 아, 이게 홈 화면에 있는 요런 애들이 이제 추가가 된 거네요. 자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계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되고, 아, 이렇게 자주 쓰는 것들을 뭐 이렇게 위젯으로 할 수가 있고, 얘네가 그냥 이렇게 위젯으로 들어와 버렸네. 달라진 게 없어. 달라질 게 없어. 앱 보관함 시작하기. 앱을 스마트한 카테고리로 구성하는. 자, 그리고 보니까 그냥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 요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자, 사실은 이 핸드폰을 업데이트를 하면서 아이폰이 오래됐으니까 제가 쓰는 거는, 네, 요게 iOS 십사로 업데이트를 하면은 느려질까 요게 살짝 걱정이 되긴 했는데, 뭐 그런 걱정은 일단 접어두고, 뭐 제가 아직 다 둘러보지는 못했지만 위젯 같은 거 조금 생기고 아이콘 조금 바뀌고 뭐 요 정도가 다인 것 같아요. 뭐, 뭐 얼마나 혁신을 하겠습니까? 이거 이 마당에, 그죠? 이 마당에 뭘 혁신을 하겠어? 네, 이렇게 저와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 여기다가 업데이트를 좀 해봤습니다. 근데 마음 같아서는 제가 이 핸드폰을 한 일 년 더 쓰고 싶기는 해요. 막 언제까지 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사실 얘로 제가 뭘 찍거나 하는 거는 잘 없거든요. 저 카메라를 산 이후로 사, 사진이나 이런 거는 뭐 솔직히 이 카메라를 더 많이 사용하지 얘로는 뭐 그렇게 찍는 게 없어요. 뭐 가끔 가다가 인터넷 쇼핑 뭐 이런 거 광고 뜰 때, 인스타그램에 그런 거 광고 뜰 때 그런 거 캡처나 하고, 뭐 가끔씩 내가 주차를 어디다가 해놨나 그런 거 이제 주차장에서 찍을 때 그런 데나 쓰지, 기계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. 제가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, 그리고 이제 아이가 생기면서 결혼을 하면서 기계에 대한 욕심이 많이 없어졌어요. 그리고 또 제가 생각을 할 때 저의 생활 패턴, 그 핸드폰을 사용하는 패턴이 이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카톡, 전화, 그죠? 근데 그거 잘 되는데 굳이 또 바꿔야 되나? 뭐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굳이 이게 필요한가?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이거 새로운 iOS 십사를 보니까 뭐 새로운 혁신을 했습니다. 뭐, 뭐 이렇게 했겠지. 그리고 이제 저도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서 iOS 십사의 뭐 새로운 기능들을 보면서 아, 뭐가 바뀐 게 뭐 그래도 열 몇 개, 뭐 스무 개 이렇게 되는구나, 뭐 이런 것들은 알겠는데 이게 굳이 이거를 새 돈 두고 이걸 사야 되나? 뭐 이런 생각이 갑자기 또 드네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오늘의 콘텐츠 iOS 십사 오래된 핸드폰에 업데이트를 하면은 얘가 어떻게 될까? 네, 뭐 별로 변화가 없다. 네, 요게, 요게 포인트입니다. <laughs> 변화가 없습니다. 빨라지지도 않고 느려지지도 않았다. 그냥 업데이트 할 때 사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갑자기 없어졌다. 뭐 이 정도. 아, 통화 잘 되, 되나? 통화 잘 되겠지? 요거를 살펴봐야지. 통화가 안 되면 안 되잖아. 업데이트 했는데. 이상한 게 생겼어.
뭐라고?
어? 아니야. 어, 여보세요?
누구랑 얘기하고 있어?
<laughs> 아니, 아니, 핸드폰 업데이트 했는데 뭐가 생겨가지고.
아, 뭐야?
알았어. 좀 이따 갈게. 여섯 시쯤에.
어, 알았어.
어, iOS 십사 업데이트 바뀐 것도 별로 없다. 그리고 뭐 느려지거나 빨라지거나 속도의 차이도 없다. 전화도 잘 된다. 카톡도 잘 된다. 그렇습니다. 뭐 새로운 뭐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야 뭐 다른 유튜브에서 많이들 할 테니까 저도 그걸 보면서 배워야 돼요. 네, 그러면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려봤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조만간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좋아요, 구독 뭐 이런 거 뭐 안 해주셔도 돼요. 뭐 네, 가끔씩 올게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